안녕하세요. 주식의꽃 시청자 여러분, 안프로입니다. 네, 오늘 이월 이십사일 저녁 일곱 시가 다가올 무렵, 예, 지금 짝꿍 매매하기 좋은 종목 하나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예, 액침냉각 관련주, 예, 워트입니다. 예, 액침냉각 관련해가지고 또 요즘 이렇게 이슈가 좀 되고 있죠. 뭐 액침냉각 하면은 뭐 immersion, 뭐 쿨링이라고 해가지고 데이터 센터가 급증하면서 이제 고난도 연산과 컴퓨팅, 컴퓨팅으로 인해 열 냉각이 가장 큰 이제 과제가 되어서 액체에 아예 장비를 담궈버리는 액침 냉각 기술이 이제 차세대 기술로 이제 주목이 받고 있는데요. 액침 냉각은 서버와 전자 장비를 비전도성 냉각액에 완전히 담가 열을 직접 액체로 전달하는 방식이고, 이제 기존 공냉, 예, 이제 공기로 하는 방식에 비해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나고 소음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것이 이제 특징이라고 하며, 탄소 배출 절감 효과도 뛰어나 친환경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한 핵심 기술로 꼽히고 있습니다. 요 관련된 이제 뉴스도 나, 많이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워트 같은 경우에도 엔비디아의 블랙웰 냉각 기대감 부각, 삼성공조 급등, 뭐 이것도 이제 뭐 엔비디아 블랙웰, 블랙웰 냉각 기대감에 투자가 된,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올랐는데, 오늘 이제 삼성공조가 이제 상한가를 갔죠. 예, 그 부분 또 말씀을 드리겠고, 요 이제 삼성공조와 이제 짝꿍 매매로 이제 워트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워트 같은 경우에 이제는 뭐 영업이익도 이십억 원 해가지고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이제 증가를 했다는 그런 뭐 호재성 뉴스도 어 최근에 이제 나왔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비디아의 블랙웰을 기존 블랙웰이 이제 기존 에이아이 칩보다 성능이 향상된 만큼 발열량도 높아 냉각 기술이 이제 필수가 돼 있고, 워트는 데이터 센터 어, 액체 냉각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블랙웰의 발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워트가 엔비디아의 블랙웰 냉각 시스템 고급 업체로 선정될 가능성도 있는 만큼 또 뭐 에이아이 시장 성장성과 함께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 시장도 확대될 것으로 이제 보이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 어, 기술 개발 및 수주 현황에 이제 주목을 해야겠다. 어, 액침 냉각 관련해가지고 어, 뭐 지에스티, 케이엔솔, 삼성공조, 뭐 워트 같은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예, 여하튼 최근에는 예, 삼성공조가 지금 예, 대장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우선 삼성공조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요, 이 오늘 이십, 어, 이, 어, 이월 이십사일 예, 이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이천삼백팔십이억 원, 삼성공조 같은 경우 이제 시가총액이 천사백억 원 정도 되니까 예, 시가총액을 훨씬 뛰어넘는 이런 거래대금이 이어, 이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 삼 분봉으로 보시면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 삼 분봉으로 보시면 이제 뭐 좀 상한, 상한가 뭐 부분 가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오후, 오후 세 시 넘어가지고 예, 상한가를 이제 기록한 만큼 좀 뒷심이 있는 거를 보입니다. 다만 이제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일봉으로, 일봉으로 일 년, 일 년, 일 년 이백사십 일 정도 보시면은 예, 변동성이 좀 꽤 있는 편이죠. 예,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뭐, 예, 쭉 급등 쭉 올라갔다가 좀 내려가, 뭐 쭉쭉 빠지고 요런 모습을 이제 보여준 만큼 어, 시총도 뭐 한 천사백억 원으로 뭐 아주 가벼운 건 아닌데 그래도 뭐 무겁지 않은 편이라서 어느 정도 좀 어, 이제 그 가격적으로 조금 변동성이 조금 클 가능성이 큰 만큼 요거에 이제 삼, 내일 이제 삼성공조가 좀 오르나 내리나 요 부분을 보고 워트를 여기에 맞춰가지고 어, 짝꿍 매매로 좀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트 같은 경우에도 예, 아까, 아까 삼성공조하고 조금 비슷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뭐 한 육 개월 정도로 보시면은 워트도 오늘, 오늘 뭐 최고 이제 십육 퍼센트로 갔다가 한 뭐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만 십 원에 이제 어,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공략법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 내일 이제 아침에 이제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 하락을 하면은 당연히 뭐 워트도 이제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어, 삼성공조가 좀 상승세를 보일 때, 예, 지금은 이제 종가보다 조금 그래도 상승세를 보일, 보일 부분, 보일 때 워트도 짝꿍 매매로서 저 후발주로서 좀 찾아가면 좋겠고요. 가격 매수대를 말씀드리면 이제 만 원에서 만 삼백오십 원 요 부분에서 요 사이에서 좀 매수를 하시고, 손절가는 예, 구천팔백 원, 손절가는 구천팔백 원 이탈 시, 어, 과감하게 조금 손절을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번 주도 뭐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워낙 그 이제 액침 냉각 부분에 조금 이제 이슈가 또 갑자기 또 커져가지고 올랐는데, 어, 아직도 이제 미장에 좀 영향도 있기 때문에 요번 주 뭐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조금 지수적으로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특히 손절가 같은 경우 좀 보수적으로 딱 지켜가지고, 지키셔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워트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오늘 저희가 어, 무료 실시간 알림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 공일공 오칠삼칠에 칠오일일로 숫자 일이나 뭐 아니면 구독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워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린 그 영상 업로드 할 때 영상 업로드 했습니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또 이제 매도, 매도 타이밍이 또 오면은 뭐 실시간으로 그쪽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 어쨌거나 투자하고 하실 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예, 링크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저녁 때 예, 이렇게 이제 워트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워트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요 가격대로 삼성 공조가 예, 조금 상승을 한다는 그런 조건 하에서 이렇게 짝꿍 매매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방송 예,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종목 있으면은 예, 바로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프로였습니다.